여기 중국 관광청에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중국 각 지역 소개 영상들이 쭈루룩 있어요. 그런데요, 비빔밥, 김치, 강강술래. 대놓고 연변 문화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찌된 일인지 연락을 해봤습니다.
저희도 지금 이거를 저희가 전달을 받아서 올리는 거라 저희가 제작을 하는 거랑은 무관해가지고.
안녕하세요. TV에서 못 보는 이야기 디스이즈 김 기자입니다. 여러분, 긴장의 끈을 놓을 수가 없네요. 중국을 홍보하는 중국 정부에서 대한민국 국민을 대상으로 우리 김치, 삼계탕, 한복 이걸 중국 문화로 홍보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보란 듯이요. 요즘 몸에 화가 많이 쌓입니다. 욕 튀어나옴 주의. 대중교통 이용하면서 보신다면 꼭 입 막고 보시길 권합니다. 아마 보시고 나면 피 꺼서 탈 겁니다. 디스이즈 시작할게요. 여기 중국 관광청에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중국 각 지역 소개 영상들이 쭈루룩 있어요. 그런데요, 이거 먼저 보실까요? 이 짧은 영상에 우리나라가 다 들어있습니다. 한옥, 구절판, 보쌈, 계란말이, 갈비탕, 비빔밥, 김치, 잡채, 백숙, 막걸리, 장고춤, 상모 돌리기, 강강술래. 와, 여러분 이거 한국 홍보 영상 아니고요. 뭘 홍보하는 영상이냐? 중국 연변 홍보 영상입니다. 저기 나오는 전통 문화들 다 우리나라 거잖아요. 대놓고 연변 문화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상 말미에 거의 절정, 끝판왕입니다. 여러분 이번엔 잘 들어보세요. 저작권 때문에 일부밖에 못 들려드리는데 들어보면 황당하실 겁니다. 저희가 댓글에 해당 영상 링크 고정시켜 둘 테니까요. 직접 확인해 보세요. 저 솔직하게 고백할게요, 여러분. 제가 이거 보면서 욕을 한 5번 정도 했습니다. 여러분 어릴 때부터 많이 들어서 아시죠? 교과서에서도 보고 이건 정말 문화 약탈입니다. 한국 대표 민요 아리랑은요, 우리 민족의 정신과 역사가 담긴 곡이에요. 우리나라 대표 민요로 일제강점기, 일본, 중국, 러시아 이런 곳에 이주한 한인들이 고국을 그리워하면서 부른 노래기도 합니다. 사랑, 이별, 애환, 외세에 맞선 투쟁, 한국의 희로애락이 담겨있는 우리 민족의 얼이 담긴 곡입니다. 민족의 정체성이 담긴 곡을 중국 문화라고 소개하다니 제정신입니까? 이게 대체 뭔 일이냐? 중국의 전략은 이래요. 56개 소수민족 중 하나인 조선족의 문화다. 그러니까 우리 중국의 문화 아니냐. 중국은 200만 조선족 소수민족을 이용해서 우리 역사와 문화까지 중국 아래 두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선족이 먹는 김치, 조선족이 부르는 아리랑 이런 걸 중국 문화다 이렇게 넣어놓고요. 아니 그렇게 치면 우리나라에 사는 화교들이 만드는 마라탕, 꿔바로우 이런 거 다 우리 한국 문화유산으로 등록해야겠네요. 그런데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리가 중국의 논리입니다. 더 황당한 건요, 이 사이트 샅샅이 찾아보니까 아주 가관입니다. 광개토대왕비를 호태왕비라고 하면서 중국 동진시대의 유물로 취급하질 않나. 백두산은 장백산이라고 하고요. 서울에 위치하고 있는 중국 관광청에 도대체 어찌된 일인지 연락을 해봤습니다.
현지에서 만든 거를 저희가 전달받아서 올리는 거거든요.
한국어만 달아서 올리는 건가요?
그쪽에서 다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네. 김치하고 아리랑 노래하고 이런 게 다 나와서 중국 문화로 <laughs> 들어간 게 맞는지 해서 좀 의아해서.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저희도 지금 이거를 저희가 전달을 받아서 올리는 거라 저희가 제작을 하는 거랑은 무관해가지고 확인해보고 부적합하다 하면 저희가 영상 내리도록 할게요. <laughs>
중국 혼자 그러는 거고 우리가 이러는 게 더 오바야, 그냥 무시해 이러는 분도 있는데요. 중국 인구, 국제적 영향력, 경제력 어마어마하게 커지는데 무시할 수 있을까요? 자꾸 김치나 한복, 인삼 이런 것들을 자국의 문화로 편입시키려는 시도를 하는 배경은요, 결국에는 중국의 애국주의와 경제적인 이익을 취하려는 의도, 이 두 가지가 다 깔려있는 거거든요. 그냥 말도 안 되게 김치 우리 거야 하는 게 아니고 조선족부터 해서 차근차근 자신들의 방식대로 논리를 쌓아가고 있는 거예요. 아주 발상이 독특한 중국의 통일 다문화 국가관입니다. 그런데 우리 외교부는 대체 뭘 하고 있는 걸까요? 강력한 대응을 해도 모자랄 판에 거의 무대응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뻔뻔하게 우리나라에서도 문화공정, 중국이 대놓고 하죠. 문화부는 어떻고요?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요, 이미 10년, 20년 전부터 계속 중국이 이럴 거다 학계에서 우려 나왔었더라고요. 중국이 조선족 문화라고 하면서 김치, 아리랑 등을 자국의 문화로 편입시키려고 할 거다. 우리도 강력하게 적극 대응해야 한다. 거기다 국회에서도 이런 문제에 대한 질타가 있었는데요. 정부 뭐 했는지, 뭐 하고 있는지, 이런 상황 아는지 따져봤습니다. 하지만요, 답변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외교부에서 외교적 분쟁이 있을 때마다 유감이다 이런 발언을 굳이 하는 이유는요, 나중에 이게 역사적인 근거가 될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계속 우리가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는 우리 것, 김치, 인삼, 한복, 우리가 가진 좋은 모든 전통 문화들을 중국에 뺏기겠습니다. 이미 늦은 것 같지만요, 이제라도 하루빨리 정부가 나서야 되는 것 아닐까요? 네, 디스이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차이나타운, 김치, 그리고 아리랑까지 이번 취재를 통해 역사 공부 참 많이 했는데요. 우리가 우리 역사를 잘 알고 똑똑하게 대응해야겠다 싶더라고요. 다음번에는 우리가 꼭 알고 나서야 하는 또 다른 중요한 내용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내용 좋았다면 널리 뿌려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은 아시죠? 저희 제보 메일 디스이즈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장마 시작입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